십일월 팔일 공시브리핑입니다. 씨티씨바이오는 칠일 장 마감 후 공시에서 삼 분기 매출액은 전년 동기 대비 구 퍼센트 감소한 이백삼십구억 원, 영업이익은 육십구 퍼센트 급감한 십이억 사천구백만 원을 기록했다고 밝혔습니다. 케이티스는 삼 분기 매출액이 전년 같은 기간보다 영 점 일이 퍼센트 줄어든 구백오십오억 구천백만 원, 영업이익은 칠 점 이이 퍼센트 줄어든 오십삼억 구천팔백만 원을 기록했다고 칠일 공시했습니다. 제일모직은 유기발광 다이오드와 이 차 전지용 분리막, 편광필름 등에 일조 팔천억 원을 투자할 계획이라고 칠일 공시했습니다. 한국지역난방공사는 삼 분기 매출액이 지난해 같은 기간보다 십오 점 칠 퍼센트 늘어난 사천오십칠억 삼천팔백만 원을 기록했지만 영업손실은 사십육억 육천만 원이 발생해 적자로 전환했다고 칠일 공시했습니다. 켐트로닉스는 삼 분기 매출액 전년 동기 대비 칠 점 칠 퍼센트 증가한 칠백삼십사억 이천사백만 원, 영업이익은 이십일 점 구 퍼센트 증가한 칠십오억 원을 기록했다고 칠일 공시했습니다. 한화타임월드는 삼 분기 매출액 전년 같은 기간보다 사 점 이 퍼센트 줄어든 이백칠십육억 사백만 원, 영업이익은 팔 점 오 퍼센트 줄어든 육십일억 팔백만 원을 기록했다고 칠일 공시했습니다. 한국거래소 코스닥 시장본부는 진성 티씨에게 전환사채 발행 추진설에 대한 조회 공시를 요구했습니다. 웰메이드 스타엠은 윤운규 씨가 서울중앙지방법원에 웰메이드 스타엠의 파산을 신청했다고 칠일 공시했습니다. 웰메이드 스타엠은 소송 대리인을 선임해 파산 신청이 기각될 수 있도록 대응할 예정이라고 밝혔습니다. 코스닥 시장본부는 법원의 파산 신청 기각 결정 등 파산 사유가 해소됨을 확인할 때까지 웰메이드 스타엠의 거래를 정지시켰습니다. 유니켐은 이호찬 전 대표가 파나진 주식 육십팔만 주의 횡령 사실을 확인했다고 칠일 공시했습니다. 이에 따라 한국거래소 코스닥 시장본부는 유니켐에 대한 상장 적격성 실질심사 대상 여부를 검토하고자 팔 일부터 유니켐의 매매를 정지합니다. 또 지난해 발생한 횡령 사실을 적시에 공시하지 않았기에 유니켐을 불성실 공시법인으로 지정 예고했습니다. 컴투스는 최대 주주 변경을 수반하는 주식 양수도 계약을 체결했습니다. 주식 수는 이백십육만여 주, 칠백억 원이며 향후 최대 주주는 게임빌이 될 예정입니다. 다음은 삼 분기 매출액 전년 동기 대비 십팔 점 오 퍼센트 줄어든 천이백구십칠억 삼천칠백만 원, 영업이익은 팔 점 팔 퍼센트 줄어든 이백이억 구천오백만 원을 기록했다고 팔 일 공시했습니다.